이번 역은
어, 뭐야? 진짜요?
안녕하세요. 배달그라운드 새 엠씨를 맡게 된 조현입니다, 여러분. 명륜진사 갈비. 이걸로 많이 기억해 주셔가지고 <laughs> 저 달라스튜디오 너무 팬이에요.
어떤 프로를 많이 보세요?
내고왕이요.
오늘 조현 씨를 초대한 이유는 명훈 씨 이름을 알아보는 사람이 좀 있었어요. 그 명훈 씨 뒤를 살려주려고. 네.
여고생들처럼 소리 지르면 되는 거예요? 이명훈! 이렇게. 저 이제 여러분 숨으러 가겠습니다. 사라지겠습니다.
아니 이게 오늘 멋있어 보여요? 이게 지금 다들 내 매력에 빠진 거야.
미안한데 오늘 주제가 캠핑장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기.
캠핑이라고요? <laughs> 말을 해줘야지. 이러고 캠핑을 어떻게 가요 지금 이거를. 캠핑장에서 삼겹살 배달되면 좋겠다. 특히 여행 갈 때 마트에서 싸우거든. 근데 이게 배달이 된다면 그냥 몸만 가서 시켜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고기 시켜 먹고 싶고 회, 회 산속에서 즐기는 수산물 회충이야. 꼬치찜, 꼬치. 꼬치 여기 먹다 먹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이거 배달 음식 시킬 데가 많네요. 부대찌개도 포장 배달 되네. 어, 안녕하세요. 누구랑 통화 중이에요?
저 친구랑 통화 중이에요.
어, 제가 바꿔줄게. 어. 야, 준이야, 왜 안 나와?
어, 누구세요?
너 혹시 요즘 유튜브 봐요?
아, 안 봐요.
아, 어디 가시던 길이었어요?
네, 면허 따러.
어, 몇 살인데요?
지금 고삼.
수능 끝나고 이제 면허 따러 가는 거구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혹시 그럼 친구들끼리 캠핑 가신 적 있으세요?
글램핑 한번 갔어요.
글램핑 가서 음식은 어떤 거 드세요?
삼겹살.
삼겹살, 고기 빠질 수 없지. 삼겹살 먹은 다음에 뭐?
소주.
아, 이거 보자. 잠깐만, 저기 근데 복권방 앞에서 되게 멋 부리는데? 질 수 없어. 나도 멋 부릴 건데. 안녕하세요. 어, 누구랑 통화 중이에요? 친구 잠깐 바꿔줄 수 있어요? 수현 씨.
네, 누구세요?
수현 씨 혹시 요즘 뭐 유튜브 봐요?
아, 잘 안 봐요. 또 넷플릭스, 넷플릭스.
뭐 하시고 계세요? 여기서 되게 멋 부리고 계시길래.
그냥 친구 만나서 정자에 앉아 있으려고.
친구 여성분이죠?
아니요, 남자.
남자끼리 이러고 정자에서.
네.
아니, 그 혹시 이 동네의 장점이 뭐가 있어요?
에버랜드가 근처에 있다는 게.
어, 에버랜드 자주 가세요?
아니요.
아, 근데 캠핑장 가면은 국물, 고기 먹으면 되게 좋은데.
지금 나, 나, 나한테, 나한테 가면 된대. 예.
어, 어떡해, 나 떨려.
이제 맛집 랭킹에 들어가면 국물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좋아.
배달그라운드 맞죠?
오, 어, 진짜 감사해요. 진짜, 진짜로? 진짜 제가 아는 거예요?
네.
내 이름 뭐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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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어, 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하나, 둘, 셋. 나 이름 아는 사람 처음이라서 나, 나도 한번 찍어줘. 하나, 둘, 셋.
여기 주민이세요?
네.
저희가 이따가 캠핑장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국물이 있는 게 딱이겠네요.
아, 국물 좋죠.
여기가 곱창이 유명하거든요. 곱창 전골? 전골 마켓집. 여기 이렇게 써 캠핑의 계절.
전골 포장해 가시면 야외 캠핑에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라고 있어.
평점이 진짜 높은 게 사 점 팔이에요.
예, 죄송한데 본인 가게 아니시죠?
아니,
그러면은 저희 프로그램 보신 거 중에 어떤 편이 또 기억에 남으세요?
영어로 얘기해야 되는데.
서량이 조명이 날 못 감싸? <laughs> 아, 기분 너무 이 맛에 연예인 하네. 아, 그동안 무명으로 살았던 게 오늘 보상됩니다. 아, 근데 혹시 그럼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되게 미인이셔서 혹시나 이 방송 쪽 일하시나? 뭐.
아니요, 저는 여기 용인대학교 다니는 태권도학과.
태권도 할까요? 발차기 살짝, 살짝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 오, 아, 나한테 하라고는 안 했잖아요, 지금. 태극 일장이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아, 그러니까 연예인 이 맛에 하는구나, 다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 방송 계속 하다 보면 저희 집 주소까지 알면. 안 돼, 안 돼. 잠깐만, 캠핑 갈 때 기본적으로 많이 먹는 게 뭐 삼겹살, 뭐 이런 목살, 그릴에 먹는 거 하나 먹고. 아! 꼬치 많이 먹잖아요, 꼬치. 투다리 요즘 뜨고 있거든. 닭껍질. 그리고 거기 염통꼬치, 염통꼬치 진짜 맛있죠.
투다리 배달시켜 먹어봤어요?
아, 투다리 배달 되나? 가가지고 먹으면 조금 조금 시켜 먹는 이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먹다 먹다. 아니, 결국엔 다 이걸로 이걸로 가는 여기라고요, 캠핑장이? 카라반베이? 이 도심인데 캠핑이 원래 그 산속 들어가야지 캠핑 아닌가? 어, 되게 신기하네.
저희가 빌린 데는 엘 사.
엘사요? Let it go, let it go. 엘포, 엘사. 잠깐만, 어, 진짜 그 실내 너무 궁금하다. 어, 모기장. 어, 하지 마, 하지 마요. 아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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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뭐야? 모기장. 어, 하지 마, 하지 마요. 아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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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뭐야?
<laughs> 오빠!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진짜 우리 프로그램 베리굿 조연님 아이돌이 온 거예요? 지금 우리 우리 프로그램에? 어, 근데 구라 되게 잘 치네? 어. 나는 내 이름 아는 사람 거의 최초라서 진짜 너무 신나서 순간 거만했었거든요, 순간. 연예인이 이 맛에 하는구나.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네?
아까 전에 제가 오빠 닮은 사람 포토샵 해왔거든요. 이거 진짜 닮았죠?
오오오.
그쵸?
맞네.
옆으로 보면 김희철 선배님 닮았더라고요.
오. 근데 사실은 내가 옛날에 올라프 닮았다고.
<laughs> 어, 닮았다.
이렇게 <laughs> 올라프 닮았다고.
그러면 여기가 엘사니까 오빠가 엘사예요. 제가 안나 할게요.
제가 Good.
피디님은, 조 피디님은. 아, 고아. <laughs>
피디님 성도 모르면서 지금. 그럼 여, 옆에 그럼 작가님은 인순이에요? 인순이냐고 우리 작가님이. 음식을 한번 시켜볼까요 그러면? 태권도 소녀한테 곱창전골 추천받았고.
곱창전골 진짜 좋아요, 제가.
아니 그리고 제가 캠핑 가서 꼬치 생각난 게 투다리. 근데 요즘 또 젊은 분들이 거기 김치우동이 좀 뜨고 있다 그러더라고. 이 카라반베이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다리 먼저 시켜볼까요? 예. 오, 투다리 배달 되네? 투다리를 배달 먹는 건 처음이에요. 김치우동 무조건 하나 해야 돼요. 염통, 매운 날개꼬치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이런 리액션 안 돼요.
뭘 왜 안 돼요? 내가 뭐 하면은 야 명훈아 이거 안 돼.
여기 혹시 가게 사장님께 저 이거 항상 하거든요.
오 배송 메시지. 오 사장님께.
안전하게 와주세요.
이런 메시지 하나가 진짜 사람 기분 좋게 하는 거야. 안전하게 와주세요. 가로치고 매운 청양고추 썰어서 주세요라고. 이게 핵심이잖아요. 아,
전골 마켓 한우 대창.
어.
어 근데 이건 좀 비싼데요? 오늘 한 십만 원 깨질 것 같아요.
십만 원 깨진다는 표현 아이돌이 보통 안 하지 않아요? 뭐. 아 역시나 또 안나가 이 매너가 있어. 좀 안전하게 배달. 뭐야 이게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이렇게 좋아해. 주어가 또 뒤에 있네. 이번에 잠깐만. 곱창전골 좋아하면 혹시 소주 드세요? 혹시 주량 어떻게 되세요? 혹시?
매니저님 없죠? 저 한 세 병 반? 그거 넘어가면 진짜 힘들더라고.
네. 아, 당연히 힘들죠.
그거 넘어가면 이제 아 다음날 머리가 너무 아프고.
네. 저희는 절대 취할 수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컨디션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나의 돈 털고 마시고.
음. 자 이제 수다리 리뷰. 저는 일단 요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공포 여행구단 까치.
외인구단. 저희 때는 포켓몬스터.
저희 때는 그 배추도사 무도사.
그게 뭐지?
배추도사 무도사 몰라요? 옛날 옛 김치우동 먼저 까볼게요.
네.
아, 랩을 또 흘리지 말라고 정성스레 김치우동.
어... 뜨뜻해, 뜨뜻해. 식지도 않았어.
어, 일단 꺼냈습니다. 김치우동.
꼬치.
매운 닭날개 꼬치입니다. 어, 염통.
맛있겠다.
진짜 맛있거든 이게 술안주로는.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 거부터 먹어보고 싶어요?
네. 저는 우동. 이게 다 식으면 뿌, 뿌니까
아 그래 그래. 아 좋다. 겨울엔 사실 이게 뜨끈한 거 다 먹으면은 기본적으로 이 야채들이 푸짐하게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좋고,
최고죠. 이 김치 우동의 특이한 점은 뭐예요?
어 김치가 들어갔다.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
음, 저 진짜 좋아해요.
이거 죄송한데 이게 지금 배달그라운드 달인이 아니에요 우리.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면이 아직도 탱글탱글하지 않아요?
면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대박이다, 여기.
이 투다리 김치 우동은 김치 맛이 되게 김치 전골처럼 되게 잘 배있어요. 잠깐만, 이게 더 맛있게 먹으려면 이게 지금 캠핑을 왔으니까 이 야외 느낌을 살려서.
먹으면, 먹으면 되는 거지.
어우 추워.
<laughs> 내가 다 먹을 거야. 음, 음. 여러분들 진짜 와 이거 진짜 우동이 탱글탱글해.
이건 소주가 없으면 안 되거든. 어 맛있는 참!
네.
참소주 특징이 뭐예요?
네, 저는 이제 오리지널 좋아하거든요. 그 맛이에요.
오리지널 참이슬이지. 오.
아 다시 뭐라고 해야 되지? 더 뭔가 숙취가 없고
컨디션이 다 알아서 해주죠.
이거 큰일 났다. 더 뭔가 맛있어요.
계약 이거
따뜻한 국물에 소주 한 잔.
소주 한 잔. 위하여. 아, 안주를 먹어야지, 안주. 실제로 술 먹을 때는 좋아하는 안주 있어요?
저는 안주를 많이 안 먹는 편이에요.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음, 술을 많이 못 마시잖아요.
아이돌이라고 하셨죠? 안나. 매운 닭날개 구이입니다.
음.
이거는 솔직히 제 스타일이 아닌 게 살이 별로 없어.
이 안에서 혀 드리블을 잘해야 돼. 이게 봐봐, 이렇게 해야. 어.
음! 이거 조금 더러운데.
응?
<laughs> 팬분들이 보니까.
난 팬이 없거든. 배달그라운드를 하려면 <laughs> 모든 게 없어야 돼. 차도 없고 뭐도 없고. 난 싸가지도 없잖아. 염통 리뷰 한번 해볼게요.
네.
쌍염통을 먹어봅니다.
굳이. <laughs> 순대 그 옆에 간? 저는 좀 비려요. 냄새가 뭔가 확 올라오는 느낌?
어, 이거 인정. 왜 그러냐면 염통은 식으면은 비리거나 맛없거든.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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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댓글에 보니까 <laughs> 제 알코올 중독이다라고 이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봤어요. 알코올 중독.
근데 오늘 안나가 와서 아, 쟤네 둘 다 알코올 중독이다라고. <laughs> 한우 곱창 전골 보시면은 곱창, 대창, 쑥갓, 파, 육수만 부어서 바로 끓이면 됩니다.
이거 넣어도 될 것 같아.
곱창 전골이죠.
저는 이걸 엄청 기다렸어요.
아, 나도 이거.
메인 메뉴라고 생각해요.
와, 이 메뉴가 나는 왜 안 나오나 했다.
제가 맛집 하나 알려드릴게요. 역삼동에 대우부대찌개가 있는데 어, 저희 엄마가 어릴 때부터 갔던 데예요.
어, 이런 거 좋아. 어머님이 역삼동에 오래 사셨구나.
아니요, 나이트클럽 갔다 와서.
<laughs>
와, 진짜 이거 알차다. 곱창은 사실 작게 썰어도 돼요. 매운 거 도전하실래요?
아, 매운 거 좋아. 곱창 전골은 얼큰하게 먹어 좋아.
음, 저는 이 곱창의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이 부들부들 맛있나 보다.
와, 이거 국물 진짜 맛있다. 이 곱창 전골이 못하는 데 가면 너무 비려. 이거는 이 양념 소스 배율도 너무 좋고 맛있습니다.
짠, 짠.
아,
오, 좋아. 왜요, 왜요?
뭐, 뭐라고? 뭐, 뭐가 좋다고?
아, 너무 좋아. <laughs> 맛있는 차!
나도 그럼 해줄게. 어? 맛있는 차를 먹으니 기분이 처음처럼.
아, 약간 철판 볶음밥 느낌.
여기서 살짝만 졸여야 돼. 와, 근데 이게, 이게 찐인 거 알지? 이게 찐인 거야.
대박이다. 우와.
아, 나는 오늘 좀 싸움 완도김에다가 싸 먹을게.
그러면 아싸리 맛있게 먹으려면 여기.
음. 아, 감사합니다. 어, 좋다, 좋다. 어, 좋아. 이건 놔둘 수가 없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오늘 구독자를 위한 게임은 투다리 이용권을 열 분에게 쏠게요.
네.
투다리 좋다.
철소주 모델이시니까 참참참 할게요.
아, 여기 너무 너무 좋다.
이용률 쇼예요? 뭐야, 지금 여기.
어디 가실까요, 피디님? 피디님 믿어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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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나는 피디님을 믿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 투다리 이용권 열 분께 드리겠습니다.
혹시 그럼 배달 음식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한식에 이제 보글보글찌개 이 집이 저는 이제 제일 괜찮아요. 청국장도 맛있고 제육도 맛있고 김치찜도 있고.
자, 지금 본인 가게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너무 잘하는데 지금?
아유,
아, 가게 이름 뭐예요?
저요?
예, 본인이 운영하신 가게.
저는 뽀글뽀글찌개. <laughs>